삼성과 애플 양 고객사를 확보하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다. 며칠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었죠. 엘지 이노텍이 테슬라에 대량으로 전장 카메라를 공급할 수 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엘지 이노텍이 테슬라에 공급했던 물량이 수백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이보다 열 배 늘어난 수천억 원에 달할 것이다. 이와 관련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도 제가 한번 관련 기업, 관련 이슈에 대해서 영상으로 다뤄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근데 어제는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삼성전기가 테슬라에 대량으로 카메라 모듈을 공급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엘지 이노텍, 삼성전기의 본격적인 수주전이 펼쳐진다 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테슬라 카메라 모듈 공급에는 대만 업체도 참여를 합니다. 하지만 엘지 이노텍과 삼성전기 두 기업의 각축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입찰 결과에 따라서 삼성전기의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할 수 있다. 더 많이 늘어날 수 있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라는 거대 고객사를 앞두고 엘지 이노텍과 삼성전기가 수주전을 펼치면서 관련 시장도 확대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나 이와 관련된 주식들을 잘 살펴보면 테슬라뿐만 아니라 애플, 즉 애플카와 관련된 기업도 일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 그리고 애플 두 거대 고객사를 두고 삼성과 엘지가 이렇게 경쟁을 한다면 주목해봐야 되는 주식은 무엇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엘지 이노텍 테슬라 공급 관련 기업들입니다. 일전에 영상으로 한번 다뤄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여기에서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때와 비교해서 추가된 기업이 있다면 오디텍입니다. 오디텍 역시 자동차 전장용 광 센서를 엘지 이노텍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은 엘지 이노텍에 공급을 하고 엘지 이노텍이 완성품을 만들어서 뭐 애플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전기차 기업에 납품하는 그러한 value chain에 속한 기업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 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카메라와 카메라 외 전장 부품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기업명 나와 있고요. 관련 비즈니스로는 무엇이 있는지 간단한 개요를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수혜 강도라고 나와 있는데 동그라미가 있고 세모가 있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동그라미예요. 이 얘기는 엘지 이노텍이 주력 고객사다. 그래서 엘지 이노텍이 테슬라에 공급을 한다 라고 한다면 수혜를 크게 받을 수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세모가 있죠. 세모는 동운 아나텍의 경우인데 엘지 이노텍과 거래를 하지만 주력 고객사는 아니다. 나머지 다양한 고객사들이 존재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부터 살펴보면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모바일 기기에서 스펙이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품목이 대표적으로 카메라입니다. 뭐 듀얼 카메라, 트리플 카메라, 쿼드러플 카메라, 자, 이런 식으로 스펙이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카메라를 검사하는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 역시 계속해서 고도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최근에는 쓰리디 sensing 카메라라는 것이 출시가 되고 있어요. 단순히 피사체를 찍는 것에서 지나지 않고 피사체와의 거리를 측정하는 신개념의 카메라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자동차라든지 브이알, 에이알 이런 쪽에 많이 채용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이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 이쪽도 거기에 맞게 스펙이 업그레이드 돼야 됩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주목할 만하다 볼 수가 있고요. 자, 추가적으로 자회사 퓨런티어라고 있습니다. 자, sensing 카메라, 라이다 장비 등을 만드는데 이 기업이 조만간 상장을 진행을 해요. 이미 스케줄이 나와 있습니다. 이월 달에 청약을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 기업이 테슬라와 리비안 두 기업에다가 이미 관련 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에는 오아이에스, 손떨림 보정장치, 에이에프, autofocus actuator 이와 관련된 반도체를 설계를 하고요. 덕우전자는 카메라 모듈 부품을 만듭니다. 그리고 카메라의 전장 부품이라고 해서 윈텍부터 오디텍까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엘지 이노텍이 어차피 이 테슬라의 카메라 모듈을 공급하는데 이 기업들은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냐라고 볼 수 있는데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왔죠. 자, 한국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애플카 티에프를 구성을 했다. 자, 애플이 본격적으로 애플카를 만듦에 앞서서 이 협력사들을 찾는 과정에서 이 한국 자동차 부품 업체들, 이런 업체들도 찾아가서 실사를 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은 기존의 전통 내연기관 자동차 부품, 자, 이런 쪽보다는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이 전자장비, 전자부품 이쪽 value chain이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아시다시피 이 애플의 주력 협력사로 가장 부각을 받고 있는 그룹이 엘지그룹이죠. 엘지전자, 엘지이노텍. 그렇기 때문에 이 엘지그룹 value chain과 관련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비즈니스 파트너, 전자부품 업체들, 자, 그런 쪽을 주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이런 기업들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윈텍 같은 경우에는 칩, 엠엘씨씨 검사 장비를 만듭니다. 엠엘씨씨가 적층 세라믹 콘덴서입니다. 자, 이것도 뭐 자율주행 관련, 차량용 반도체 관련해서 늘 등장하는 키워드죠. 적층 세라믹 콘덴서가 무엇이냐면은 전기를 저장한 댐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그 댐을 열어서 전기를 흘려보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쪽이 우리나라가 강점이 있습니다. 단연 일 위는 삼성전기고요. 두 번째는 삼화 콘덴서입니다. 근데 삼화 콘덴서가 최근에 상한가를 갔는데 테슬라의 이 엠엘씨씨 납품 기업으로 선정이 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이 엠엘씨씨 관련 value chain도 한번 시간이 나시면 꼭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거의 다 피씨비 업체들입니다. 피씨비가 인쇄회로 기판이죠.
그래서 두 기업씩 짝지어서 봐야 돼요. 먼저 코리아 서키트와 대덕전자. 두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엘지 이노텍의 협력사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쪽보다는 이 삼성전자 value chain에 훨씬 더 종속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기업이 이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시면 괜찮습니다. 그 이유가 반도체 후공정, 패키지에 들어가는 기판을 만드는데 이쪽이 지금 공급 부족입니다. 그래서 두 기업 모두 다 작년에 시설 투자 공시를 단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약간 삼성전자 관련 반도체 주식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 그리고 덕우전자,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는 또 같이 묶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기업은 엘지 이노텍의 사업보고서에 주요 원재료 매입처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엘지 이노텍과 끈끈한 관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삼성전기와 관련된 value chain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트론텍부터 자화전자까지 총 다섯 개 기업이고요. 자, 앞서서 살펴본 표처럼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뭐 카메라, 카메라 외 전장 부품 이렇게 나눠져 있지도 않고요. 왜냐하면은 이 기업들은 모두 다 이 카메라 관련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모두 다 삼성그룹의 value chain에 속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면 옵트론텍은 광학 필터, 광학 렌즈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카메라 모듈 안에 이 필터라든지 렌즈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됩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의 자율주행용 카메라 렌즈를 공급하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원래 이 옵트론텍이 삼성전자 스마트폰 value chain에 속한 업체였죠. 최근에 출시되고 있는 플래그십 삼성전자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folded zoom 카메라 모듈을 사용을 합니다. Folded zoom이 무엇이냐? 프리즘으로 빛을 꺾어 이미지 센서에 전달하는 잠망경 형태의 망원 카메라 모듈입니다. 뭐 일단 말씀을 드려도 확 와닿지가 않죠. 한마디로 성능이 좋은 카메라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와 관련된 핵심 부품을 옵트론텍이 만들고요. 그 부분을 삼성전기에 공급을 해서 최종적으로 삼성전자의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채용이 됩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아직 folded zoom 카메라 모듈을 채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애플도 이 folded zoom 카메라 모듈을 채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공급선을 다변화하는 그런 가운데 있어요. 삼성전기와 이 옵트론텍이 애플의 value chain에 속할 것이다, 그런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최종적으로는 그냥 애플은 LG 이노텍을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이 folded zoom 관련 특허를 삼성전기, 그 다음에 이와 관련된 기업들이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이 삼성전자가, 삼성전기가 애플의 folded zoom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을 납품한 것을 승인을 해준다 라고 한다면 옵트론텍도 자연스럽게 이 애플 관련주로 엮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엠씨넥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일 위 차량용 카메라 모듈 제조 기업입니다. 엠씨넥스나 파트론 두 기업 모두 다 카메라 모듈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first vendor는 삼성전기죠. 자, 그 다음에 서브가 파트론과 엠씨넥스였습니다. 근데 엠씨넥스는 영원한 이인자였어요. 파트론이 원래부터 삼성전자와 거래를 했기 때문에 파트론이 거의 항상 일 위였습니다.
근데 엠씨넥스는 좀 끼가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아이알도 되게 적극적으로 하고 씨이에스도 수년간 계속 계속 참여를 해서 이 자율주행과 관련된 카메라 모듈 솔루션을 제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던 것이 최근 들어서 빛을 발한 것 같습니다. 모바일 시장에서는 일 위를 못했지만 이 자동차 시장에서는 지금 현재 일 위를 하고 있고 매출 비중도 이 차량용이 이십 퍼센트 넘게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스토리가 있어요. 원래 이천십오 년에 테슬라가 모델 X 있죠. 테슬라의 그 에스유브이 플래그십 모델. 자, 이거와 관련된 카메라 모듈 벤더를 우리나라에서 찾기 위해서 물망에 오른 기업이 세 개가 있는데 엠씨넥스, 엘지이노텍, 삼성전기입니다. 근데 일 차 테스트 결과 삼성전기가 탈락을 하고 엠씨넥스와 엘지이노텍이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기업이 유력한 후보군으로 논의가 됐었는데 여기에서 이재용 부회장이 앨런 머스크를 독대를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삼성전기가 이 테슬라 모델 X의 카메라 모듈 공급업자로 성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엠씨넥스가 기술력이 그만큼 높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테슬라가 우리나라에서 좀 더 이 전자부품, 자동차 부품 공급선을 다변한다라고 한다면 또 엠씨넥스가 다시 한번 후보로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나무가 같은 경우에는 쓰리디 sensing 기술, 이 쓰리디 sensing 기술이 앞서서 하이비전 시스템을 말씀드릴 때 언급을 해드렸죠. 피사체와의 거리를 측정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근데 이거와 관련해서 이 세 가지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국내 유례 업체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자, 파트론은 앞서서 설명을 드렸죠. 모바일 쪽 부분에서는 삼성전기 다음으로 규모가 큰 회사입니다. 그리고 쓰리디 sensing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매출 비중은 크지 않아요. 자, 마지막으로 자화전자가 있습니다. 아이오에스, 손떨림 보정장치, 에이에프, autofocus actuator, 초점을 조절해주는 장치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만드는 기업인데 삼성그룹 value chain에 속해 있고요. 앞서서 이 folded zoom 카메라 모듈 관련한 특허를 이 자화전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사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만약에 애플이 삼성전기로부터 이 folded zoom 카메라 모듈을 공급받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 자화전자를 통해서 받을 수도 있다. 자, 그렇다면은 자화전자 같은 경우에는 삼성과 애플 양 고객사를 확보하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방금 살펴본 기업들의 실적 전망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개년도 추이를 나타내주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전망치가 있는 기업은 전망치를 썼고요. 전망치가 없는 기업은 삼 분기까지 실적이 나왔죠. 이천이십일 년. 그래서 삼 분기 연환산 실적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가총액 나와 있고요. 십칠 일 기준 주가가 나와 있는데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해서 얼만큼 지금 낮은 수준인지 그 부분을 실어놨습니다.
보시면 뭐 대덕전자부터 그 다음에 옵트론텍까지 기본적으로 이 컨센서스가 나와 있는 기업들은 실적이 다 양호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대덕전자, 코리아써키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도체 후공정 패키지 기판, 이게 지금 공급 부족이라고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에도 실적이 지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엠씨넥스가 재밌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영업이익이 이백이십칠억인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팔백억 원으로 거의 한 세 배 넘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좀 기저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거의 육백억이었죠. 근데 작년에 워낙 저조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현대차가 출시하는 전기차, 여기에다가 카메라 모듈을 공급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엠씨넥스가 현대차 그룹의 일 차 협력업체로 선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출시하는 삼십 개 전기차 차종에 적용되는 후방 surround view 모니터링 카메라, 이런 것들을 납품하게 됩니다. 그 납품을 시작하는 원년이 바로 올해다. 자, 그런 차원에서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파트론 같은 경우에는 차량용보다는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올해 이 스마트폰 출하량을 많이 늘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혜가 기대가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카메라 관련 업체들은 아이디어가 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기업들 있죠. 뭐 동운 아나텍부터 윈텍까지 시가총액이 좀 작고 실적이 아직 검증이 안 된 기업들입니다. 이런 기업들이 사실 주가는 더 화끈할 수가 있는데 한번 조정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또 무섭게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특징들을 잘 아시고 투자할지 말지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 아직까지 누가 더 많이 공급한다고 확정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셔서 누가 더 공급량이 늘어나는지, 자, 거기에 따라서 주목할 만한 value chain은 무엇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테슬라 공급 관련된 기사로 제가 주제를 잡긴 잡았는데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애플카와 관련된, 이 애플과 관련된 value chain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와 애플 두 가지 모멘텀이 다 있다면은 정말 좋을 수가 있겠죠. 사실 일반적으로 전자 부품업체들 value가 낮은 편입니다. 피알이 한 열 배, 네 배밖에 안 돼요. 하지만 테슬라라든지 애플, 거대한 글로벌 양 고객사를 둔다라고 한다면 이 피알 배수, multiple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잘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요. 작년 말부터 뭐 자율주행, 차량용 반도체, 전기차 이것과 관련된 기사 플로우라든지 거대 기업들의 투자 계획, 신제품 출시, 일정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은 이천이십 년 증시를 주도하는 트렌드가 이 자동차, 그 중에서 뭐 내연기관 이런 쪽 말고 전기차 부품, 자율주행 차량용 반도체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와 관련된 주식들 유관 기업들 잘 살펴보시면은 올해 주식시장의 흐름을 읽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시장이 좀 어려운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몰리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을 잘 살펴보시면 그나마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